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어색하시죠? <laughs> 이렇게 촬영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고객님 저 출발지가 혹시 어디셨죠?
예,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 오시는데 얼마 걸리셨던 거예요, 고객님?
4시간 반 정도.
네, 엄청 오래 걸리셨는데 우리 고객님 저 처음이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언제 처음에 저한테 19년도 4월이었나요?
예, 맞습니다.
네, 19년도 4월에 저한테 처음 구매하셨을 텐데 그 차가 어떤 거였죠?
예, 그랜져 HG 샀습니다.
네, 잘 타고 계시나요?
예, 너무 잘 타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고객님이 이제 또 이렇게 다음 해가 돼서 네, 와주셨어요. 이번에는 아내분의 차량이고요. 차량을 원래 좀 고민이 많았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처음에 아내분이 생각했던 QM3로 가시게 됐어요.
예.
차는 제가 같이 상의하고 고르고 정말 연식 대비 말도 안 되는 주행거리 가진 차량으로 네, 잘 안내를 해드렸는데 차 솔직하게 솔직하게 마음에 드시나요?
이거는 뭐 너무 기대 이상이고, 예, 그냥 신차를 하나 받은 느낌입니다.
<laughs> 그렇죠?
예.
차는 정말 좋아요. 너무 좋고 이제 다음 주에 오시는 고객님한테 안내해드렸던 차인데 그 고객님한테는 제가 뭐 어떤 차를 또 골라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우리 고객님과 인연인 것 같아요. 아무튼 잘 타시고 늘 안전운전 하시고 늘 새해엔 더 행복하세요, 우리 고객님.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복도 많이 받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도 좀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고객님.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 그대로 한번 받아볼게요. 전체적인 점검 내용도 정말 좋죠. 네, 우리 고객님 편하게 잠시 계세요.
예.
네. 이 차량은요, 네, QM3 차량입니다. LE 모델이고요. 16년형 모델이에요. 16년 5월 등록인데 차량이 주행거리가 무려 17,000km 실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성능 검사 All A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있고요. 매뉴얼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요. 외관 상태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깨끗하고요. 문콕 하나, 저기 하나, 그 다음에 조수석 쪽에 문콕이 살짝 보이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우리 고객님한테 네, 깨끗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타이어 상태도 주행거리가 워낙 짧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 4만 킬로 타는데 지장이 없고요. 브레이크 라인도 앞뒤다가 여유가 <laughs> 정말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진짜 깨끗해요. 그리고 하체 상태를 같이 봤는데 트렁크도 거의 새 차 같고요. 하체도 작은 미세누유는커녕 네, 완전히 그냥 신차 스티커가 다 그대로 붙어 있고 정말 깨끗하게 네, 남아 있습니다. 보통 옆에 다른 차가 같이 올라와 있었는데 비교가 될 정도로 네, 얘는 부식도 볼트류조차도 겉부식도 없더라고요. 진짜 신차 같은 컨디션이고요. 실내도 지금 보시면 사용감이 솔직히 거의 없어요. 뒷자리는 사용감이 거의 없고 등판도 정말, 정말 깨끗하고요. 네, 시트 상태가 이렇게 깨끗합니다. 조금 더 제가 영상에 늘 말씀드리지만 실제로는 더 밝게 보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네, 사실은 더 진하고 깨끗하다 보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운전석이나 조수석도 아직까지도 새차 같은 느낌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전동접이 미러, 그 다음에 3M 필름으로 되어 있고요. 맞춤 매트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앞에는 레이노 썬팅, 열차단 필름으로 썬팅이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 이게 보시면 네, 터치, 이게 보시면 패드예요. 패드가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걸 누르시고 네, 이렇게 패드가 뺄 수가 있고 개인적인 패드로 네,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 보시면 네, 넷플릭스 영화라든지 진짜 메시지 확인도 다 가능하고 핸드폰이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삼성 패드예요. 그리고 이걸 꽂으시면 그냥 차랑 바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든지 차량 시스템 적용을 바로 여기다 할 수 있어요. 정말 장영실상 받았다고 하는데 네, 그만한 값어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제가 진짜 이거 칭찬하는 부분이에요. 이걸 맨날 제가 출고할 때마다 너무 감탄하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썼을까요? 예, 정말 좋고 그리고 스마트키 예, 다 들어가 있고 지금 키도 두 개 다 저렇게 깨끗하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핸들이며 이런 실내 느낌 자체가 그냥 새 차 같아요. 우리 고객님도 놀라셨어요. 정말 너무나 새 차 같다고 놀라셨어요. 새 차 받는 기분이라고. 그리고 two 채널 블랙박스나 네, 그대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매뉴얼도 지금 보면 이렇게 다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냄새도 향기가 납니다. 아직도 방향제 하나 없는데 향기가 나요. 진짜 진짜 깨끗하고 좋고 아내분이 너무 기뻐했어요. 차를 아내분도 이렇게 빨리 고를 줄 모르셨대요. 보자마자 그냥 이 차로 빨리 그냥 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고 이제는 이제 보내드려야 됩니다. 네. 아, 오늘 짐벌을 안 가져와가지고 영상이 좀 흔들리더라도 이해해주세요. 네, 이제 영상 마칠 거고요. 우리 고객님 대구에서 이 멀리를 이렇게 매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작년에도 정말 기분 좋게 뵙고 정말 좋은 차를 잘 출고해드렸고 지금도 너무 잘 타고 계시다고 해요. 다른 사람들이 정말 칭찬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근데 이번에도 아내분 차도 정말 기대 이상이라고 정말 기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늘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항상 네, 웃는 일만 네, 가득하십시오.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늘 바른 자세로 정도만 먹겠습니다. 다음 상담하러 이제 2시간 남았어요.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영상도 촬영하고 있는데 여유롭게 이렇게 말을 많이 해보네요. 예, 그리고 오랜만에 점심 식사도 하고 네, 해야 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